이리 와. 이제 들어가야지. 해월아, 이제 병원 가야 돼. 들어가. <laughs> 닫아, 여보.
아까 갑자기 이러면 놀래잖아. 야, 야 먹어.
해월.
어디 갔죠?
병원 가자, 해월아.
갑시다, 여러분.
있잖아. 얘네들한테 굉장히 위협적이래. 크게 하면 안 좋을 것 같아. 그래서 고양이들이 나긋나긋한 걸 좋아하는 거야. 목소리. 근데 제보나 너는 나긋나긋하잖아. 일주일도 근데 나는 좀 약간 크잖아.
오. 안, 안녕.
아, 고기 있는 거, 조그만한 거. 아, 요거, 요거, 요거. 두 개 드려요?
안녕.
예,
안녕. 조심, 조심, 조심.
예방접종.
봐야지 이제 예방접종을 맞을 저기가 됐나.
선생님, 그 너무 많이 물어요. 할수록. <laughs> 아, 그래요?
지금 그럴 때고.
아, 너무 많이 물어. 발톱도 너무 싸나워요, 선생님. 못 깎겠어요. <laughs> 깎다 말고 막.
쫄았어?
응,
해월이?
어,
제가
왜 이렇게 얌전해?
얘 얌전하지? 선생님한테?
얘네들도 아나 봐.
응?
지금, 지금은 딱 대기기간이고,
해월.
얘를 집에서는 깎아도 된다는 걸 아는 거야.
해월, 너 이 새끼야. 맨날 할퀴고 그러더니
이게 십 초
아, 멜름멜름거리잖아, 지금.
지나면 끝.
조금 이제 지나면 지금 난리 나. 지금 여기가 어딘가.
어, 그치, 그치.
낯설어서 그런 거야?
애기 고양이들은 손톱을 깎아도 별로 티가 안 나요.
아, 얇아서.
음, 얇아가지고.
어.
얘가
저렇게 얌전했어? 해월이가?
낯설다.
어? 낯가리는 거야?
낯설다, 낯설다.
너의 그 모습이 낯설다.
<laughs> 되게 웃긴 놈이네, 저놈.
너, 너 진짜 웃긴다.
쟤 웃긴다.
어쩜 이렇게 얌전해.
또 왜 이래?
쟤 왜 저러죠, 선생님?
안 아프게 맞아라.
체면인데?
분위기 파악을 하는 거야. 이렇게.
응?
응.
너, 너 너무 웃긴다.
말도 안 그래서.
응?
해월.
그래, 다행이에요. 우리는 가만히 있어서.
너, 너 너무 이쁜데?
음, 다행히.
응, 이쁘네.
뭐 과자 주는 줄 알고 간식 주는 줄 알고?
선생님 주사 말고도요. 애기 혹시 뭐 무슨 뭐 이렇게 약 먹어야 되는 거나 회충약이나 이런 거 혹시.
구충제는 하나 더 하는데 지금 저기 다음에 올 때 그 바르는 걸로 우선 해드릴게요.
네네. 네. 네.
지금 먹기엔 용량이 좀 애매해가지고
아,
해월아, 신기해? 이놈 봐라.
얘 웃긴다.
과연 주사 맞을 때 찍소리 안 할까?
해월아, 할 수 있어.
그때 그때 달라요.
들었지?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들었지, 이놈아?
알았지? 할 수 있지?
처음에는 못 몰라서 맞을 수 있어.
응, 할 수 있어.
주사바늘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<laughs> 째려보고 있는 것 같은데? 저, 저봐. 선생님만 계속 쳐다보고 있잖아.
해월아, 맞으면,
근데 저게 뭐에 쓰이는 건지 모르잖아.
응, 부시럭 소리 나니까.
예, 할 수 있어. 괜찮아.
야, 너도 이젠 수첩 하나 생겼다. 응? 해월아.
해월이 숫자. 저 오랜만에 보네. 애기 때, 응?
음.
그러니까.
우리 애기들 잘 알고 있어서.
음.
오늘이 십이월 사일,
오늘이 사 일,
이십육.
이십육 일. 이 차가 이십육.
원래 이십오일인데 어, 쉬는 날이라서.
음, 크리스마스. 음. <laughs> 네. 선생님, 제가 안 와야 되나요?
아, 아니요. 응.
아니, 제가 할 거예요.
응.
안아주실래요?
나 할게까 봐 무서워. <laughs>
쫄았는데 우리.
어, 그치.
응? 얌전하네. 원래?
움직이지 말고.
가만히 있어.
우리 착해. 아이고, 우리 착해.
아이고, 이뻐라.
어이구 착하네.
아이고, 이뻐라.
응? 한 번 더 가자.
첫 예방접종을 축하합니다.
박수.
에휴, 난 모르겠다. 완전 그냥 비웠다. 아유, 잘 거다. 졸려? <laughs> 눈이 풀렸어.
어, 다행이다.
응?
어, 그러게.
어, 어,
바로 난리 부릴까 봐.
자는디?
음, 어머, 어머, 되게 웃긴다.
선생님이 너무 잘 놔주셨나 봐.
음.
응?
보,
아니야, 이 포인트를 만져, 알아가지고 만져줘서 그래.
아, 근데 귀는 안 봐도 되는 거야?
응.
보실 거예요?
포인트만 만져서.
응.
깨끗한데요?
응, 그쵸.
혹시 뭐 진드기나 이런 거
응.
귀
아니야?
음, 진드기 있으면은, 이제 진드기 저 배설물들이 티가 나요.
네.
귀 같은 경우 특히나.
아, 그렇구나.
귀 진드기는 배설물이 검게 올라와요.
아, 아, 아.
응. 어디 가게, 어디, 어디 가게.
음.
한 방 더 맞아야지.
아니야, 다 맞은 거예요.
음.
아, 다 맞은 거예요?
<laughs> 네, 하나로 끝나요.
음.
오.
어디 가게. 응.
얼굴 만져도 가만히.
응.
야, 너 왜 이래?
얼굴 만지면 싫어요?
봤어.
표정이 너무 편해 보여.
얼굴을 만지면서 선생님 막 물고 장난쳐요.
아, 그게 손이, 손이 오면, 손이 장난치는 걸로 생각해서 그래.
할게 저희 온몸이. 그쵸?
이렇게,
줘봐, 줘봐. 음. 아, 그렇게 좀 되죠?
음, 못 물지.
음.
그 넓게 들어가면 못 물어. 음, 음.
아.
그래서 너무 심하게 문다 싶을 때는 그냥 목도리를 잡고 살짝 누르세요. 그냥.
그렇게 선생님.
어, 그냥 꼼짝 말아 해, 애들.
음.
그러다 보면은 살짝만 올려줘도 되고.
음. 아.
그러니까 지금 이 몸무게 때는 이거 올려도 돼요. 근데 이거보다 지금 한, 한 달만 넘어도 이거 올리면 아파요.
음. 그럼 안 되죠?
어.
아프죠?
그때는 이제 이 버릇된 애들은 이렇게 잡고 살짝만 눌러줘도 그냥 가만히 있어.
아.
뭐 내가 내, 내가 해, 내가 해는 게 맞네.
하나 배웠다.
응?
음, 하나 배웠다.
그치? 내가 목 돌려 잡는 게.
하고 애들 막 갑자기 움직이고 튀어갈 때 눈 딱 가려버리면 중단.
네. 어, 어, 어.
<laughs>
음.
집에서 얼마나 항상 장난쳐서 꼬리가 항상 서 있어요, 선생님.
난리에 난리.
맨날 장난치는 애.
꼬리 서 있고 털 서 있고 뭐 몸이 이렇게 휘어요
음. 음.
완전 장난꾸러기구나 이거.
옆으로.
음.
응.
난리 났네.
음.
세상 편하네. 또 여기 아 여기 있어.
애들도 장난꾸러기 밖에 나오면 얌전한 거랑
음.
음.
똑같아요.
그렇죠.
한, 한숨 쉬어요?
어, 선생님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네.
수첩 갖고 갈 수첩.
네.
맞습니다.
네.
네.
또, 또 훌쩍 커 있을 거야.
잘했죠. 네.
닫아야지.
안녕히 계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응, 알았어, 알았어.
닫아야지 가방.
여기서 다.
수첩도 생기고 해월이.
저 사는 거 찍어.
어, 애기 키는.
아, 저쪽에.
아, 네.
그거 참치인가?
이거야?
닭이야? 닭. 참치? 이렇게 가시죠. 생애 첫 주사를 맞았어.
잘했지, 우리 해월이.
해월아? 어디 있어? 해월, 왜 이렇게 얌전해졌어?
그래서 얌전.
응? 얌전히. 해월. 아유, 고생했어.
응, 고생해.
가자, 가자, 가자.
네, 안녕히 계세요.
네, 수고하세요.
네, 수고하세요.
네.
가시죠.
어, 기특해라. 어, 어.
주사 맞고 정신 못 차리는 우리 해월이. 응?
어?
해월.
어, 우리 눈동자가 착해진 해월이.
주사. 눈동자 살기가 빠졌어, 주사 한 방에.
서행하세요. 방지턱이 있습니다.
잘 나오는 염소가 아니었어?